안녕하세요. 어, BCM 교육과정 연구원 박진숙입니다. 지금 온라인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귀하신 우리 교육목회자님, 어, 교육목회 사역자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우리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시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어, 이제 삼월 어, 우리 사역이 시작되는데 어, 삼월에도 여전히 항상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믿고 또한 고백합니다. 아, 제가 우리 지금 목사님들, 그 다음에 전도사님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 영상을 보실 건데요. 아, 이 영상이 제가 바라기는 현장 사역이 굉장히 쉽지 않으시잖아요. 그런데 아, 이렇게 저희가 교단에서 서포트를 해드리는 건데, 아, 정말 바라는 것은 이 영상이 현장 사역 하시는데 좀 더 명확하게 방향을 좀 안내해드리는, 예, 그렇게 도움이 되드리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느덧 <laughs> 희망찬 삼월이 <laughs> 다가왔습니다. 어, 삼월의 주제는 정체성인데요. 지금부터 정체성에 대해서 주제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체성은 어떤 의미냐면요. 기독교의 신념과 삶의 방식을 확고히 하는 것. 아, 그것은 이제 정체성을 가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관계선은 성경과 전통으로부터 회중으로 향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영역으로는 중생의 영역에 들어가, 들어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육 목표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일, 이, 삼 세 가지 교육 목표가 어, 첫 번째 주, 두 번째 주, 또 세 번째 주 이어지는 어, 우리 교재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주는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거룩한 공동체로 부름받았음을 안다. 두 번째 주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공동체임을 깨닫는다. 세 번째 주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어, 살아간다. 이렇게 교육 목표를 선정했습니다. 그러면 정체성이 무엇인지 조금 더 어, 아까 이제 그 주제문에 대해서 정체성의 주제문을 읽어드렸는데요. 아, 그 주제문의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체성은 나는 누구인가에 관한 그런 문제입니다. 인간의 존재론적 질문 중에서 이 어, 내가 누구인지를 묻는 이 질문은 사람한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고요. 아, 좀 철이 들어가면서 청소년기 때부터 나는 어떤 사람이고 나는 누구인가, 아, 그걸 이해하기 시작하는데 사실 정체성이라는 것은 어, 내 자신에 대해서 이해하는 그런 과정이 평생을 가는 아, 일평생이 계속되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체성을 사전적으로 어, 이해를 한다면요. 이 아이덴티티는요, 사물 본래의 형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성격을 정체성이라고 합니다.
어, 심리학자 중에서 에릭 에릭슨이라는 학자가 있는데요. 정체성, 형성 이러면 이 학자의 이야기가 빠질 수가 없거든요. 이 에릭 에릭슨은요, 인간이 어, 태어나서 쭉 이렇게 노년에 이르기까지 인간이 어떻게 정체성을 형성해 가는가에 대한 아주 유명한 이론을 펴낸 그런 분입니다. 어, 이 정체성을 두 가지의 방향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첫 번째 정체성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일관되게 갖는 인식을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정체성이 어제 이랬다가 오늘 이랬다가 <laughs> 제가 어렸을 때 만화 영화 볼 때 나온 텔레비전 어린이 무슨 드라마 같은 거 볼 때 말갈량이 삐삐 이렇게 나오면은 오늘의 정체성은 삐삐고 <laughs> 내일의 정체성은 백설공주고 뭐 그 정체성이 형성되었다고 할 수 없겠죠. 일관되게 계속되는 자기에 대한 인식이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정체성은 타인에 의해서 거울처럼 비춰주는 거예요. 아, 나라는 사람의 특성이 무엇인가, 고유한 성격이 무엇인가 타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겁니다. 이 우리가 이제 기독교 신앙 여정을 이렇게 가다 보면은 신앙 가운데서 정체성을 형성하게 되는 거죠. 이 삼월의 정, 이 주제로서의 정체성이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어, 성도로서 어, 기독교적인 어떤 정체성을 갖게 되면 그거 자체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인지를 이해하는 것과 굉장히 중요하게 밀접된 그런 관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독교 신앙 안에서 내가 크리스찬으로서의 정체성을 갖게 되면 이 기독교 공동체 아닌 다른 공동체에 굉장히 어색하게 되는 거예요. 예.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성장해서요. 교회에서 잠을 잘 잡니다. 보통 교회를 가면은 긴 장의자가 있지 않습니까? 이 장의자를 이렇게 두 개를 붙여놓지 않아도 <laughs> 교회에서 잠을 잘 자요. 이렇게 한쪽으로도 잠을 잘 자는 어, 굉장한 능력이 <laughs> 재주가 저한테 있는데요. 교회는 뭐 도시교회나 농어촌교회 어디를 가든지 잘 잡니다. 그런데 저는 제가 다른, 다른 종교의 사원 같은 데 가서 잠을 잘 잘 거라고는 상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어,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이것도 정체성의 단면이죠. 나, 나에게 익숙하지 않는 다른 공동체로부터 내가 이렇게 구분이 되는 그런 것에 아주 간단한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 크리스찬의 정체성은요, 많은 자원들로부터 형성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가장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과 기독교 전통으로부터 우리의 정체성의 자원을 얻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 성도로서 살아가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는가 라고 했을 때 아주 넘버원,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는 바로 우리가 크리스찬이다, 예, 그리스도인이다 하는 그런 정체성을 어, 우리가 가지고 있다고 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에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등장하는데요. 어, 이 말이 수리아 안디옥에서 처음 어, 불렸다고 합니다. 크리스티니, 크리스티아노스라고 하는데 이 말은 두 가지의 단어가 어, 합쳐져 있는 거예요. 크리스토스와 아노스가 합쳐져서 크리스티아노스라는 단어가 됐는데, 크리스토스는 어, 금방 아시겠죠? 무엇을 의미하는지. 네, 그리스도, 예수님을 의미하죠. 아노스는 어떤 의미냐면요, 모모에게, 모모당에 소속되어 있다. 그러니까 크리, 크리스찬이라는 말은 결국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그리스도께 소속된 사람, 그, 그쪽 그 무리에 소속된 사람, 그리스도께 속한 무리에 소속된 사람, 뭐 어떤 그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 용어가 그리스도당에 속한 사람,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 그리스도의 것, 이렇게 불렸는데요. 이 크리스티아노스라는 단어가 당시에는 이렇게 호불호가 갈린 그런 단어였다 그래요. 호칭이었다 그래요. 어, 크리스찬들의 생활 모습을 보면서 거기에 동경을 가진 사람들은 이 말을 굉장히 좋은 의미로 사용했고, 그 다음에 경멸한다든지 비아냥거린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이, 마, 말하자면 예수쟁이 뭐 이런 식으로 어, 이 말을 썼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런, 이런 명칭이 생길 정도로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인, 어, 그런 공동체의 기독교인들은요, 독특하게 구별된 어떤 정체성, 어, 그들의 캐릭터를 가지고 살았다는 겁니다. 어, 이번 단원에서, 어, 이번 한 달 동안, 삼월 동안 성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크게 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거룩한 공동체로 부름받았다는 것과, 그 다음에 우리의 주인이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는다. 그 다음에 이런 정체성을, 정, 어떤 정체성을 가지냐에 따라서 삶의 방식이나 그 삶의 모양이 달라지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이번, 어, 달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 번부터 시작할까요?
네, 그러면 제일 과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경 본문은요, 출애굽기 십구 장 일에서 육 절이고요. 교육 목표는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거룩한 공동체로 부름 받았음을 안다입니다. 이 출애굽기 십구 장, 이 지금, 음, 소개해드린 이 본문은요, 어떠한 배경을 가지고 있냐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을 쭉 떠났죠. 떠난 지 삼 개월 만에 시내산 근처에 도착을 한 겁니다. 그, 그 지역에서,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제 언약을 맺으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맨 먼저 말씀하신 게 뭐냐면은 마치 드라마 다시 보기 한 것처럼 출애굽의 과정 중에 있었던 주요 사건들, 어, 주요 내용들을 하나님께서 쭉쭉쭉쭉 이렇게, 어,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말씀을 하신 거죠. 어, 왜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출애굽의 여정을, 음, 그들에게 말씀하셨냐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생명과 안전이 누구에 의해서 지켜져 왔느냐는 것을 하나님께서 설명하기를 원하신 겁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새로운 정체성이라 그러니까 new, 새로운 정체성은 올드, 과거에 옛 정체성이 있었다는 뜻이지요. 그러면 이 출애굽하기 전에 before, after <laughs> 하는 건데 그 before, 어, 옛날에 가졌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은 어떤 정체성이었냐면요, 좋지 않은 정체성이죠. 노예 정체성입니다. 애굽에서, 어, 사백 년간 노예 생활하면서 노예 근성에 이, 이들이 푹 젖어 있었다고나 할까요? 예, 노예로 살아온 그런 정체성입니다. 애굽의 문화와 애굽의 세계관에 젖어서 살다가 이들이 스스로, 어, 그런 노예의 정체성을 가지고 사는 것도 이렇게 인식하지 못할 정도로, 어, 그 가랑비에 이렇게 옷이 젖는다고 하나요? 그런 얘기가 있죠. 그런 것처럼 그렇게 그들의 정체성이 굉장히 하락되었습니다. 애굽의 문화와 세계관에 뿌리를 둔 정체성이죠. 그런데 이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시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면 이번 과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새로운 정체성은 무엇인가? 아, 이것도, 어, 과거의 이야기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이것을 오늘 우리 교회 생활을 하는 우리 성도의 입장에서 본다면 또한 우리를 향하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 정체성에 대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이스라엘의 정체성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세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 거다, 나의 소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소유라는 것은 그냥 뭐를 내가 가졌다, 아, 이게 제가 이게 피피티를 넘기는 건데 이거 내 거야, 뭐 이 정도의 어, 의미가 아니고요. 소유라는 것은 소중하게 간직된 보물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매우 긴밀한 관계를 맺으시는 그런 어, 관계를 맺으신다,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어, 그만큼 귀하게 여겨지면서 소중하게 간직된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주신 두 번째 말씀은 너희는 제사장 나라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그것은 뭐냐면은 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또 세상에 대해서는 하나님과 이 세상 사이에서 중재자의 역할을 하는 어, 그러한 어, 백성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그 이들의 역할에 대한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그 거룩함으로 인해서 주변의 다른 백성들과는 구분되는, 다른 사람들과 구분되는 어, 구별되어짐을 하나님께서 선포해 주신 겁니다. 어, 어, 이 일, 이, 삼 지금, 음, 피피티에서 보이시는 일, 이, 삼 이 내용을 오늘날 교회 생활을 하는 우리들은 어, 잘 이렇게 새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우리는, 우리는 어떤 정체성을 가지냐? 어, 지금 여러분 앞에서 안내를 해드리는 저는 하나님의 소유고요. 하나님의 그 제사장 나라에 속한 사람이고요. 거룩한 백성입니다. 아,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그러면 이 내용을 어, 유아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전 연령에 있어서 어떻게 어떤 강조점을 두고 또 어디, 어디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둘 것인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아의 발달 단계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하나님 거야, 우리 하나님 백성이야, 그 소유라는 개념을 부각시키고, 유치부 같은 경우에는 구별된, 예, 구별되었다는 것은 이제 거룩한 이 개념이 조금 더 같은 본문을 다루지만 강조하게 되겠습니다. 유년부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았다, 아, 이런, 이게, 이런 내용인데, 이거는 본문 이해를 중심으로 본문을 충실하게 반영하는 데 초점을 뒀고요. 초등부 같은 경우에는 어, 조건이 붙습니다. 언약을 준수하는, 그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은 그 언약의 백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언약의 개념이 중요하게 여겨지고요. 그 다음에 중등부 같은 경우에는 현재적 의미에서 적용하게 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다루고요. 그 다음에 고등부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다. 이것은 이게 교회에 대한 어떤 관점을 비춰주는 겁니다. 장년부 같은 경우에는 question입니다. 사실 이거는 그냥 평서문이지만 question으로 받아들이셔야 되겠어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소유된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질문, 두 가지 따옴표가 있죠. 강조점이.
우리 생각할 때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어, 우리, 우리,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거라고 우리가 지금 인정하는 거야? 라는 질문과 우리는 지금 거룩한 공동체로서의 어떤 그런 거룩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묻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괄호 정체성과 아, 관계된 어, 두 번째 괄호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교육 목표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어, 공동체임을 깨닫는다. 아, 이 교육 목표가 어, 요즘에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더 중요하게 와닿습니다. 어, 골로새 교회의 상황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 골로새 교회의 상황을 이해할 때 이, 요 과의 내용이, 어, 주제가, 어, 조금 더 잘 이해될 거라고 여겨집니다. 골로새 교회는요, 그 지역에 혼합 종교들의 영향이 굉장히 퍼져 있었다고 합니다. 어, 근데 이 혼합 종교들의 영향이 교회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혼합 종교는 뭐예요? 동시에 여러 신을 섬기는 거죠. 그렇죠? 다원론적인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는 정말 예수님이 너무 중요하잖아요. 예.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인식이 흐려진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어, 뭐, 뭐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는데 구성원 중에서 이방인들도 많았고, 그 다음에 과거에 그 유대인들, 예, 어, 그런 사람들도 많았고, 과거에 주-, 어, 전통적인 종교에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잘못된 가르침에 쉽게 넘어가는 그런 경향들이 이 골로새 교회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 어떤 이런 절대성과 유일성에 대한 개념이 흐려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것을 바로잡고자 했어요. 이미 바울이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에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 골로새 교회에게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고 만유의 으뜸이시고 탁월한 분이시다, 이렇게 가르쳤거든요. 즉 어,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는 우리, 우리의 정체성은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는 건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는 만유의 주인이다. 아, 이것을 이제 인정한다는 거죠. 어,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 퀴리오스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우-, 우리는 어, 뭐 하다가 이제 교회 조금 몇 년 다니면, 어, 가다가 이렇게 막 넘어지려면 아, 아이고 엄마 뭐 <laughs> 이러는 것처럼 아이고 주님 하고 뭐 좀 어려운 일이 있어도 주여 습관적으로 이러잖아요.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에는 거의 부담이 없어요.
뭐 이게, 이게 부, 부담이 없이 주님을 부른다는 게 나쁘다는 뜻은 아닌데요. 우리가 주님하고 부르는 것과 초대교회에서 주님하고 부르는 것, 퀴리오스 이렇게 불렀던 거는 무게감이 굉장히 다릅니다. 이때 당시에는 주라는 이 퀴리오스라는 칭호가 누구에게 붙여졌냐면 황제에게 치-, 붙여졌기 때문에 황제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다른 존재에게 공공연하게 주님, 퀴리오스 이렇게 부른다는 것은 어찌 보면은 반역을 꾀하는 자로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어려운 과정 가운데서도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그분께서 주인이시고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의 아주 최종적인 궁극적인 유일한 권위자가 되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 주님 이렇게 부를 때 이것이 얼마나 큰 의미가 담겨 있는 용어인가를 기억하면서 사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우리는 성도잖아요. 교회에 소속된 성도인데 우리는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시인하는 공동체의 어, 구성원입니다. 어, 우리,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 공동체는 예수님 안에 뿌리를 내리고 세움을 받거든요. 어, 우리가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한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것이 굉장히 강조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요즘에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잖아요. 이 시대가 다양성을 환영하죠. 어, 다양성을 환영하고 상대주의적인 그런 생각들을 존중을 합니다. 상대적 가치들이 존중되다 보니까 어, 슬며시 슬며시 <laughs> 마치 골로새 교회에서 그랬던 것처럼 이런 혼합 종교들의, 어, 혼합 종교적인 그런 경향성이 교회에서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중고등부 다닐 때 저를 가르치셨던 전도사님께서 뭐 one way, Jesus 뭐 이거 따라해라 막 그럴 때 그때 그냥 재밌게 따라했거든요. 그런데 이 오직 예수님, 우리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어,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적이 없다라는 것을 굉장히 확고히 해야 하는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공동체의 일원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은 스코프 보시겠습니다. 교육범주 보실 때 같은 골로새서 이 장 육에서 칠 절을 배우신, 아, 가르치시는데 그 과정에서 유아 단계에서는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이런 호칭에 대해서 익숙해 하도록 하는 것과 유치부에서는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긴다. 그러니까, 어, 주님으로 섬기는 것, 우리의 주인을 섬긴다. 요 개념이, 어, 또한 부각되고요. 유년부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다. 그래서 우리의 신념에 대한 부분. 초등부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laughs> 중에서 제가 빨강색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을 주님으로 섬긴다. 그 다음에 중등부는 기본적인 개념이 반영됐고요.
그 다음에 고등부는 우리 교회는 주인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확고히 하는 것. 이 고등부에서는 특별히 종교 혼합주의를 경계해야 한다는 그런 내용이 반영되면 좋겠고요. 장년부에서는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심을 드러내는지, 그래서 좀 현실적인 그런 문제를 장년부에서 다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삼 과에 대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도님들께서 사랑하시는 팔복에 대한 내용인데요. 마태복음 오 장 일에서 십이 절을 본문으로 하고요. 교육 목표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으로 살아간다. 이 교육 목표로 어, 이 교재를, 어, 교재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의 상황이 있어요. 어, 예수님이 인기가 있으셨죠. 그래서 허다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녔죠. 그런데 어, 예수님께서 그 무리와 함께 계시다가 그들을 떠나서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산으로 올라가셨는데 그때 몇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왔다고 합니다. 그 제자들을 이제 다른 본문하고 이렇게 찾아서 살펴보니까 아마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 정도의 제자가 예수님 앞에 나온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왔다는 것은 이것은 이미 예수님 안에 있는 공동체, 예수님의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것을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그런 내용을 예수님께서 가, 가르치셨다는 그런 내용인데, 이 팔복의 내용인데요. 사실 이 팔복의 내용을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제가 동그라미로 적었거든요. 근데 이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리기는 조금 어, <laughs> 무리가 있습니다. 사실 이 한 가지 아이템을 가지고 어떤 목사님께서는 한 번 설교를 이렇게 하실 정도로 굉장히 깊은 내용인데요. 아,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특징이 있는가? 아, 첫 번째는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마음, 그러니까 가난한 마음으로 사는 사람. 두 번째는 죄로 인해서 아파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세 번째는 자기 마음대로 막 이렇게 나대, 어, 이런 표현 써도 되나요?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잠잠히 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네 번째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또한 타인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사람. 어, 그 다음에 마음이 깨끗한 사람. 그 다음 평화를 이루어가는 사람. 아, 그 다음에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에 의해서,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어, 박해를, 어, 기꺼이 받는 사람. 아, 우리는 성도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잖아요. 그러면 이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사는 사람들인데, 그렇다면 이 우리의 정체성이 이러한 삶의 방식하고 연결이 돼야지, 어, 우리는 정체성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삶의 방식은, 어, 이러한 흐름과 여덟 가지가 다는 아니겠지만, 어, 대표적으로 여덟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번 과를 통해서, 어, 전혀 상관없이 가고 있다면, 어, 우리는 정말 우리가, 어, 크리스찬으로서 잘 정립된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가 한번 반성을 좀 해봐야 되지 않는가 하는 것이 이 과의 도전입니다. 아, 그러면 스코프, 즉 교육 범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유아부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활이라는 것이 있다는 그런 개념을, 유치부에서는 여덟 가지 복 자체에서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 뭐 이런, 이런 용어들이 좀 익숙해지도록 하는 것이 초점이고요. 유년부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을 가르치셨다 할 때 특별히 유년부에서는 이것을 가르치신 거가 넌, 말하자면 넌 크리스찬에게 이렇게 하나님께 보편적으로 가르치신, 예수님께서 보편적으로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것이다. 그 산상수훈의 대상이 누구인가? 그 다음에 초등부 같은 경우에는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의 삶의 태도가 있다는 점, 어, 중등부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 어, 삶의 방식으로 사는 공동체이다. 이 기본 개념을요, 어, 전달해 주시면 되겠고, 고등부 같은 경우에는 이 팔복식으로 사는 것이 세상식의 방법하고는 다르잖아요. 이제 그것들을 어, 비교 분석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장년부 같은 경우에는 이 원리를 기준으로 자기의 삶을 비판적으로 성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CM 삼월의 주제인 정체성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 해설 강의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이렇게 강의를 들어주시고 교단 교재를 사용해 주시고 교단 컨텐츠들을 귀하게 여겨주셔서 어, 저희가 이렇게 부족한 가운데서도 어, 일을 하지만 이 교단의 교육사역이 계속 이어지고 또 조금 조금씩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현장 사역을 하시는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